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따봉 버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영상 시청 전에 꼭 좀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급등 타이밍에 구독자분들이 어느덧 28,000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성공을 하실 수 있도록 증시 상황에 있어서 핵심적인 정보들 제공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100% 무료로 증시 현 시점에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는 이 리사이클링 테마주, 현재 지금 약 두 달여간의 눌림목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핵심적인 종목들 꿈틀꿈틀 움직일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폐배터리 리사이클링부터 폐플라스틱 리사이클링, 이 리사이클링 테마 여기 보시게 되는 것처럼 투자 포인트부터 관련된 종목들까지 총 정리를 해놨습니다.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보셨으면 하는 내용이다 말씀을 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은 제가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삼성 로봇 대장주, 다시 연말에 이 삼성전자 쪽 로봇 출시 일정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 로봇 사업이 더 이상은 테마주가 아니라 실제로 이제 실적이 폭발하게 되는 굉장히 핵심적인 유망 섹터다. 제2의 전기차다, 제2의 2차전지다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실적적인 기대감 굉장히 지금 이제 폭발을 하고 있겠죠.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당시 때 우리나라 일본과 무역 분쟁이 심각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핵심적인 산업인 반도체 쪽에 굉장히 중요한 소재들, 이런 것들이 일본에게 의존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일본 쪽이 이거를 보복 무역으로서 우리나라에게 이제 전략 자원으로 우리나라에게 수출을 안 해주겠다 진행이 되게 되면서 국내 증시도 굉장히 많이 타격을 받았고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많은 이제 하락세가 나와줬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정부가 소부장 국산화 쪽으로 재정 지원을 굉장히 강하게 진행을 했었죠. 로봇이 이쪽에서 대규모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로봇의 첨단 정밀 부품이 일본이 지금 전 세계를 싹쓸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로봇 쪽에 대규모 지원이 되게 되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생태계가 지금 로봇 생태계가 구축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고성능 정밀 로봇 감속기인 이 하모닉 드라이브, 이게 지금 일본 시장의 70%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글로벌 특허가 만료가 되게 되면서 국내 업체들에게도 이 하모닉 드라이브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지금 제조합 로봇을 출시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최근에 현대차 그룹에게 인수합병이 된 세계 최고의 휴머노이드 지금 이제 구동 기술을 가지고 있는 로봇 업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가 사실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을 잘 만든다고는 하지만 대량 생산이 아직 진행이 되고 있지를 못하죠. 쉽게 말씀을 드리면 매출이 안 나고 연구 개발비만 잡아먹게 되면서 영업 적자가 심각한 종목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는 와중에서 일단 현대차 쪽에서 인수를 하게 되면서 이 로봇 자체, 그러니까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매출을 내게 되면서 영업이익을 가져오게 되면서 자본을 자립시키는 게 굉장히 절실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현재 지금 요번에 상장을 한 이 SBB테크 같은 경우도 3년 내 20배 이상으로 성장을 목표를 하고 있죠. 연말에 지금 삼성전자 웨어러블 로봇 출시까지 나와주게 되면서 국내 로봇 소부장 관련된 기대감이 다시 한번 2차 상승으로서 나오게 되는 타이밍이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2019년 한일 무역 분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반도체 소재 등 국산화가 강제가 되어졌습니다. 이걸 강제를 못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반도체를 못 만드니까, 로봇을 못 만드니까 우리나라 업체들에서도 강제적으로 이 국산화를 달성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요. 정부 같은 경우도 소재 부품 쪽을 국산화를 하는데 대규모의 투자 지원이 들어갔었죠. SBB테크 같은 경우도 2019년에 한일무역 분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국내 대기업들과 이 로봇 감속기를 국산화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HDS 하모닉 드라이브를 처음으로 만든 특허를 가지고 있었던 이 HDS 다음으로 글로벌 두 번째 고정밀 로봇 감속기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top tier 고객사 HTS에서 그래 지금 이제 놓고 보게 되면은 SBB테크로 정밀 감속기를 대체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현재 지금 국산화 업체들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에 육박하고 있다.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감속기라고 보시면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이제 속도를 줄인다. 그러니까 모터가 여기서 힘차게 돌아가게 되는데 이렇게 빠른 회전을 힘으로 바꿔주는 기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자전거 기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뭐 1단으로 놓게 되면은 오르막길도 빨리 이 페달을 구르지는 않지만 힘이 강하게 이제 가해지게 되면서 오르막길을 쉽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지금 이제 뭐 기어를 높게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자전거 같은 경우 평지에서 강한 힘으로서 빠르게 빠르게 치고 빨리 이제 나갈 수 있는 이런 지금 이제 기술이 로봇 감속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 모터의 회전 속도를 낮추면서 미세 공정이 가능한 힘으로 바꿔주는 장치가 바로 로봇 감속기다. 그래서 사람이 시키는 일을 로봇이 아주 정확하게 수행을 해줘야 되겠죠. 심지어 지금 이제 첨단 제조업 쪽으로서 로봇 도입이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첨단 제조업에서 로봇이 정확하게 일을 할 수 있는 핵심 부품이 바로 이 감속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일본의 HDS 쪽에서 하모닉 드라이브 글로벌 점유율이 70%입니다. 다른 이제 일본의 업체들 같은 경우도 산업용 그 대형 감속기로 볼 수 있는 로봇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쪽에서 글로벌 60% 점유율을 지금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로봇 감속기 같은 경우는 일본산이 초강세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SBB테크 같은 경우는 독보적인 치형 기술, 이 치형 개발이 바로 이 뭐 이빨 같다. 그래서 이렇게 파져 있는 이 홈을 미세하게 지금 이 팔 수 있는 기술이 치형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독보적으로 SBB테크 같은 경우에 치형 개발을 통해서 현재 지금 이 로봇 감속기 쪽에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차 이제 HDS 쪽에 글로벌 점유율을 빼앗아 오고 있다라고 지금 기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HDS가 그냥 새롭게 그 매출처를 발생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HDS에 해당 이 하모닉 드라이브가 대체 수요로서, 그러니까 기존 제품이 마모가 되면은 이 하모닉 드라이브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교체 수요 같은 경우도 SBB테크 쪽이 가격 경쟁력을 지금 이제 기점으로 굉장히 이제 매출처가 급격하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SBB테크의 감속기 생산 능력이 작년에 10,000개 정도에서 2년 정도 내에 20만 개까지 3년 동안 내에 지금 20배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3년 내년에 영업이익률을 2배 이상으로서 늘리게 되면서 흑자 전환을 예상한다라고 자신 있게 지금 이제 말을 했죠. 그래서 이후에 원가 경쟁력을 토대로 두 자릿수 이상으로 갈 수가 있는 수익성 향상까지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협동 로봇의 급격한 증가 추세가 나타나고 있죠. 최근에 이제 국내 증시에서도 뉴로메카 이런 이제 협동 로봇 기업들이 새롭게 이제 상장이 되고 있고, 두산 같은 경우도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 협동 로봇 기대감으로서 주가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협동 로봇 쪽에서 급격한 증가 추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웨어러블 로봇, 보행 로봇 등 현재 지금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도 2023년 내년 이후부터가 본격적인 양산 시기다라는 거죠. 매출이 급격하게 확대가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현재 그래서 정밀 감속기의 수량이 매출이 기하급수적인 확대가 나오는 시점이 바로 지금 타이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까지 완성도 높은 제품을 제작을 해도 로봇 제품 자체가 수억 원을 호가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굉장히 로봇 자체가 비싸니까 다른 지금 이제 새로운 국산화된 부품들을 국내 로봇 업체들이 쉽사리 이거를 적용을 시키려는 노력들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아, 어차피 일본 거가 최고인데 그냥 일본 거 쓰면 되지. 이게 지금까지의 우리나라 로봇 업체들의 입장이었는데 현재 지금 그러다 보니까 국내 업체들이 뛰어난 그런 감속기들을 만들어도 국산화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지금 일단은 뭐 SBB테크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의 정밀 감속기 업체인 일본 HDS 기술 대비를 해서 90%까지 현재 지금 성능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부가 지금 2019년 이후로 해당 로봇 기업들과 국내 부품들을 쉽사리 탑재할 도전을 안 하고 있는 이런 국내 로봇 기업들과 국내 국산화 부품 기업들과 성능과 신뢰성 평가 추진을 위해서 예산 지원을 했어요. 너네 실패를 하면은 지금 정부에서 지원을 해줄 테니까 지금 현재 감속기 국산화에 있어서 같이 협조해라. 돈 준다라고 하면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서 감속기 업체들이 상용화 기회를 잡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매출처가 늘어나게 되면서 자립 기회를 잡게 됐다. 굉장히 로봇 생태계에 있어서 중요한 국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 이 HDS 쪽의 harmonic drive가 원래 지금 HDS 쪽에 단독 특허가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개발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를 지금 이제 출시를 못하고 판매를 못했었죠. 이 기본 특허가 최근에 이제 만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HDS 같은 경우는 팬데믹 시장, 그러니까 팬데믹이 진행이 되는 상황 속에서 로봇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라는 것을 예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증설을 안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물밀듯이 그런 밀려 들어오는 주문들을 현재 지금 캐파 한계로 소화를 못 해주고 있다. 그래서 다른 지금 2위권, 3위권 업체들에게 현재 지금 이 매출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국내 harmonic drive 업체들의 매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라고 하던가 2차전지 등의 첨단 제조업에다가 로봇 도입을 무조건적으로 해야 돼요. 생산성을 강력하게 올라가야 되다 보니까 최근에 지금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도 새롭게 이제 국내 최대 가전 공장을 로봇 쪽으로 완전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서 생산 능력이 약 20%에서 30%까지 급증을 했다라고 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 2030년 연간 전기차 생산량 목표가 2천만 대, 2천만 대, 매년 50% 이상씩 성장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계획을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테슬라의 전기차 공장 내에 로봇 도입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도입이 되는 게 필수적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로봇 감속기가 국산화가 되면은 외화 유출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일본 업체의 harmonic drive를 안 사도 되다 보니까 그 해당 외화 유출을 막을 수가 있겠죠. 지금 로봇 업체 같은 경우는 국산화 부품들이 그래도 싸니까 가격 경쟁력 있는 국산 감속기를 적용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로봇 산업이 발전을 하게 되면서 로봇 감속기 국산화가 필수적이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연말에 삼성전자 웨어러블 로봇이 출시가 임박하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서비스 로봇, 자율주행 로봇들 같은 경우도 올해 연말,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도입이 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정밀 감속기라고 하던가 이 로봇 부품들을 국산 제품을 적극적으로 적용할 것이다라고 현재 지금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부장처럼 로봇 사업의 생태계, 로봇 소재, 로봇 부품, 로봇 장비, 뭐 로봇 위탁 생산, 이런 지금 로봇 사업의 생태계 형성이 이제 막 우리 국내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하게 되면서 국내 로봇 시장이 굉장히 지금 조명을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현대차 그룹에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했는데 세계 최고의 휴머노이드 구동 하드웨어 기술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다만 매출이 안 납니다. 매출이 거의 뭐 유튜브 광고 수익밖에 없는 수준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유튜브 채널을 지금 운영 중이죠. 여기서 이제 뭐 로봇 개발하면은 그런 뭐 로봇이 춤추는 그런 것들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대량 양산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고객사들에게 판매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막 무슨 뭐 로봇이 덤블링을 하고 막 파쿠르를 하고 막 날아다니는데, 닌자처럼 막 날아다니는데, 그게 지금 굳이 산업이나 아니면은 뭐 레스토랑이나 이런 자영업자들이 쓸 수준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로봇 기술을 뽐내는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죠. 현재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도 해당 세계 최고의 휴머노이드를 대량 생산을 하는 데는 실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는 물류 로봇 스트레치라고 하던가 자율주행 물류 로봇들, 이 스트레치에다가 자율주행 바퀴를 달아놓은 자율주행 물류 로봇까지도 현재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해당 지금 물류 로봇들을 글로벌 업체들 아니면 현대차 그룹 쪽으로 납품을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도 자동화 그 시스템 도입을 하게 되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의 물류 로봇을 적극적으로 지금 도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대차 그룹 쪽 납품으로써 해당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매출이 하나도 안 나다가 이 납품이 시작이 되게 되면서 자립 시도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사업 쪽으로 매출이 선순환 구조를 확보를 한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라고 하면은 로봇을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로봇을 살 수 있는 매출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매출처. 그러니까 이 매출처가 나와주게 되면서 어느 정도 단박에 영업이익을 달성을 할 수는 없겠지만 연간 수천억씩 지금 이제 계속 손실이 나는 구간에서 이 영업 손실을 조금씩 조금씩 매출로서 줄여나가는 부분이 기업 가치를 향상을 하는 데 있어서 핵심 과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전에 로봇 영상들 찍어 드릴 때 현대차 그룹에게 정의선 회장에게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한 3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미국 증시의 상장을 목표로 할 거고요.
지금 기업 가치와 그때 당시에 로봇 산업이 굉장히 성장을 이룬 당시의 기업 가치가 천차만별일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폭발적인 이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기업 가치가 올라가느냐 마느냐, 10배, 20배 올라가느냐 마느냐가 정의선 회장이 현대차 그룹을 먹을 수 있느냐 마느냐 핵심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지금 현대차 그룹 쪽에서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공식화했습니다. 이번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던 미국 내 전기차 전용 공장이죠. 그 이름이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입니다. 현재 지금 기아 쪽에 조지아 공장, 현대차 쪽에 앨라배마 공장과 있는데 조지아 쪽에 메타플랜트 아메리카가 차로 4시간에서 5시간 거리입니다. 현재 이제 이렇게 가깝다라고 하면은 전기차 공장과 내연기관이 가깝기 때문에 부품 업체들이 수월하게 지금 납품을 할 수가 있겠죠. 자동으로 규모의 경제를 달성을 할 수가 있다는 것. 현재 지금 현대차 정의선 회장 같은 경우도 이번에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전기차 공장을 전 세계가 선망을 하는 최고 수준 전기차 생산 시설을 만들 것이다라고 자신 있게 지금 언급을 했죠. 현재 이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에다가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능형 로보틱스 시스템을 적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중심의 미래 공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메타버스를 통해서 관리자가 직접 만약에 그 해당 공장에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내 어떤 공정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관리자가 그 구간까지 굳이 안 가고 컴퓨터로서 딱딱딱 하면은 원격으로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는 메타버스까지도 적용을 하는 전기차 공장 계획이다. 이번에 지금 착공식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미국 쪽이 리쇼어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이 리쇼어링이 전 세계로 전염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우선주의, 유럽 같은 경우도 유럽 우선주의로서 계속적으로 자국으로, 원래 이제 인건비가 싸게, 그러니까 인건비가 싸고 땅값이 싸고 하다 보면은 이제 좀 개발도상국 쪽에다가 공장을 짓게 되면은 그 개발도상국 정부 쪽에다가 세제 지원 혜택 같은 경우도 받고, 그래서 비용을 낮췄었는데 이 비용 대신에 지금 해당 그런 공장들을 철수를 하게 되면서 자국에다가 제조업 공장을 지금 짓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리쇼어링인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전기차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을 만들게 되면은 중국인들 아니면 동남아시아인들 대비를 해서 인건비가 엄청 비싸겠죠. 한 4배, 5배 정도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로봇 도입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지능형 생산 체계로서 자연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전 문제 자체가 기업에게 지금 큰 비용 리스크예요. 요번에 지금 뭐 SPC 사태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SPC도 현재 지금 중대재해법 이거 지금 적용을 되게 되면서 검찰 수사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는 국내 업체들, 특히나 제조업 업체들에게는 시대적인 흐름으로서 로봇 사업이 폭증을 하는 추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초정밀 감속기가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하는 로봇의 핵심 부품이에요.
뭐 핸드폰이나 전기차 부품이나 만약에 2차 전지를 생산을 하는 첨단 제조업 쪽에다가 들어가는 로봇들이 정밀 구동이 진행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초정밀 감속기가 핵심 부품으로서 작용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현재 스마트 팩토리의 시스템은 고도화가 되고 있어요. 각종 구동 로봇의 구동 모터들이 성장세로 지금 나타내주고 있고요. 로봇의 스마트 팩토리 내에서 단순 업무 위주에서 방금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 초정밀 기술을 확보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겁니다. 현재 지금 반도체나 전기차, 2차 전지, 특히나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더리의 초미세 나노 공정에 지금 이제 공정들이 적용이 될 텐데 여기도 이제 로봇이 도입이 돼야 돼. 그럼 엄청난 미세 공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2차 전지 등의 첨단 산업 스마트 팩토리의 초정밀 감속기가 적용이 요구가 되고 있다. 수술 로봇 같은 경우도 초정밀 감속기 수요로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수술 로봇 같은 경우도 2년 내에 18조 원 규모로 지금 현재 이제 작년 대비를 해서 2배 이상으로 2년 내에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들 지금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로봇 사업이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상장이 되고 있는 기업들도 많고, 그러면서 대기업들 같은 경우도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로봇 사업이 현재 지금 다른 뭐 제조업과 동떨어진 내용이 아니라 특히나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모두 다 해당 이 부품들을 조금만 개량을 하게 되면은 로봇 쪽으로 전부 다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동차 부품주들 같은 경우도 로봇 부품주 쪽으로 현재 사업이 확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까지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에브리봇입니다. 삼성 로봇 수혜를 받고 있고요. 현재 지금 에브리봇 같은 경우 국내 1위 로봇 청소기 업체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죠. 지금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도 위탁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로봇 청소기가 잘 팔리고 성능이 좋다 보니까 로봇 청소기 쪽에서만 위탁 생산을 하고 있는데, 애초에 이 추후에 삼성전자 쪽에서 로봇을 신규 제품들이 나타내게 되면은 본인들이 커버를 할 수도 있겠지만 위탁 생산 쪽으로 맡겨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로봇이 위탁 생산에 대한 매출이 급증을 하는 추세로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브리봇도 지금 뭐 하반기 인력 채용 쪽에서 로봇 자율주행 쪽으로 연구개발 조직 규모를 확대를 해가지고 기술을 고도화하는 거다. 지금 이제 해당 부분을 강조를 했다라는 거. 그것도 지금 이제 이 자율주행 쪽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노리고 있다 보니까 기술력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현재 지금 카이스트에서 출발을 한 실험실 벤처입니다. 기술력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거겠죠. 지금 휴머노이드 개발할 정도로 로봇 쪽에서는 휴머노이드 개발을 하면은 하드웨어 쪽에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휴머노이드를 만들다가 현재 올해부터 해가지고 산업용 로봇을 개발을 하게 되면서 현재 자본 자립을 노리고 있겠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협동 로봇 개발을 했어요. 자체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제품 출시까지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그래서 해당 협동 로봇을 통해서 식음료, 뭐 커피 제조 음료라고 하던가 무인 점포 시스템 등 서비스 로봇 상용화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추후에 자율주행 로봇과 의료용 로봇 그리고 사족보행 로봇 라인업까지 확대 중이다. 그래서 내년에 매출 본격적으로 확대된다라고 지금 사측에서 자신 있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삭 엔지니어링입니다. 초기에 이제 제철 공장 스마트 팩토리 사업으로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반도체 공조 제어 자동화 기술 개발하고 나서 최근에 지금 이 2차 전지 제조 공정 자동화 부분의 수주가 증가 추세다. 그래서 2차 전지 로봇 지금 이 매출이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상반기 때 역대 최대 지금 이제 수주 잔고를 기록을 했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도 자동화 솔루션 쪽에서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고요. 2차 전지 장비와 2차 전지 제조사들에게 이 2차 전지 로봇 공략을 속도가 붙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유엘테크입니다. 일단은 뭐 해당 업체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장비 업체인데 원래 SK온 쪽으로 주력 매출처였어요. 근데 지금 이제 매출처가 주력적으로 진행이 되면 안 되겠죠. 다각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글로벌 2차 전지 업체들에게 납품을 지금 진행을 하게 되면서 매출 다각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로봇이 전체 매출의 90% 이상 진행이 되는 스마트 팩토리 쪽 주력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국내 유일한 고순도 탄산리튬 양산 추출 기술력을 확보를 한 재영텍, 뭐 올해 뭐 내년 이후부터 해가지고 상장 도전을 한다라고 하는데 재영텍 지분까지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로봇 쪽에서 2차 상승 구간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서 더 이상 로봇 쪽이 테마가 아니라 제2의 전기차다, 제2의 현재 지금 양극재 2차 전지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업 영역을, 사업 규모를 굉장히 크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지금 여러분들이 리사이클링 쪽 테마주 굉장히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한 2개월 정도 동안에 길게 눌림목을 가져가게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지금 털려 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현재 지금 뭐 중간선거 전후로 해가지고 폐배터리 쪽 기대감 같은 경우도 나와주고 있고요. 유럽 쪽에서 폐플라스틱에 대한 기대감도 나와주게 되면서 국내 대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해당 자료지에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부터 해가지고 관련된 종목들까지 지금 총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구글 플레이스토어 있죠. 플레이스토어. 이렇게 생긴 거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카카오톡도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은행 어플도 설치를 한 데 있죠. 여기 들어가셔 가지고 한글로 급등 타이밍 치시면은요, 설치를 하시는 것도 100% 무료고요. 안쪽 어플 정보 이용하는 것, 그 어떤 것을 이용을 하는 것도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급등 타이밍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여기서 상한가 예상 종목 무료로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설치하셔야 되는 어플이다. 구독자 3만 명 이벤트도 여기서 지금 이제 무료 자료집 나눠드릴 거니까 이번에 3만 명 자료집 같은 경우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은 아이디 가입 같은 경우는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이 주식 광고 전화 문자 너무 많이 오시는데 핸드폰 번호 가입할 때 안 쓰셔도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안쪽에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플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죠. 세 번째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 있죠. 이거를 누르시고요. 위쪽에 구독자 2만 명 돌파, 2차전지 리사이클링 총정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요. 아래쪽에 내려보셔서 이 부분 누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매일매일 급등주 종목들, 상한가 예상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급등 타이밍 수고했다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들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가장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